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중고차 딜러 카킬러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쉐보레 All New 말리부 차량을 준비했는데 이 차량은 일 점 오 터보예요. 그리고 키로수는 칠만 킬로 주행을 했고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인데 십칠 년형으로 들어가고요. 보시다시피 차량은 시크한 블랙, 시크한 블랙이고 이 차량의 이제 가격과 사고가 이제 제일 중요한 건데 가격은 칠백구십만 원대로 형성이 들어가 있고 사고는 오른쪽 문 두 쪽 교환, 휀다 판금 요렇게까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크게 사고 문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말리부 차량은 뭐 동급 대비해서 차량 가격이 현저히 낮아요. 당연히 출고가가 당연히 더 노-, 낮은 것도 있겠지만 현대 기아차보다는 가격이 저렴하고 가성비로 탈 수 있는 차량이라는 거, 그리고 이 차량 또한 가격이 저렴하다 그래서 뭐 내구성이나 튼튼함 그리고 수-, 승차감 이게 현저히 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실제로 주행을 하신다 그래도 기아의 케이 파이브나 소나타와 차이점을 못 느끼실 것 같기 때문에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제가 앞으로 이제 영상 뒤쪽에 실내 영상이나 뭐 외관 영상을 찍을 건데 영상 끄지 말고 끝까지 시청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차량 옆쪽으로 조금 이동을 해봤는데 말리부는 이렇게 조금 슬림한 느낌으로 조금 디자인이 빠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성분들한테 생각보다 인기가 많았던 차량이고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았기 때문에 이 차를 가지고 간다 하셔도 제가 봤을 때 일 년 반 정도는 거뜬히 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 안쪽 조인트가 보이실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안쪽 조인트의 누유나 이런 건 따로 잡히는 게 없어요. 제가 아까 영상 앞쪽에서 사고가 있었다고 말씀드렸는데 사고는 여기 오-, 문 교환, 오른쪽 문 교환 하나, 여기 조수석 뒤쪽 문 교환 하나. 요게 뭐였냐면은 제가 봤을 때 이렇게 그냥 박은 것 같아요. 박아서 문 쪽이 찌그러져서 교환을 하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 휀다 판금 하나 있어요. 아마 이렇게 밀면서 여기까지 기스가 났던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뒤쪽 타이어도 거의 새 거기 때문에 타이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썬팅이나 차량 외관 상태는 지금 되게 깨끗해요. 그렇기 때문에 뭐 따로 저희가 손볼 건 없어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실제로 보시고 뭐 왜 기스나 이런 게 있으면 저희가 다 처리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그런 건 걱정 안 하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 제가 뒤쪽으로 조금 이동해 봤는데 여기 보시면 말리부라고 적혀 있죠. 말리부. 그리고 엘티제트라고 적혀 있어요. 요건 그냥 등급이에요. 그리고 쉐보레 마크 탁 들어가 있고 헤드램프 보면 이제 뒤쪽 램프 보게 되면은 일단 현대 기아 차량은 조금 느낌이 많이 달라요. 많이 다르기 때문에 말리부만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트렁크를 이렇게 오픈했을 때 케이 파이브 소나타 아반떼 사이즈랑 비슷해요. 트렁크 공간은 그렇게 좁지 않을 것 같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냥 편안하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제가 차량에 탑승을 해봤는데 말리부 치고는 이 차량이 조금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는 느낌이 있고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시동이기 때문에 시동 먼저 한번 걸어볼게요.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당연히 시동 소리는 부드럽죠. 그리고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후진 넣으시면 후방 카메라 나오실 거고요. 당연히 블루투스 카플레이어 전부 가능하고요. 여기 보시면 이디엠 룸미러 들어가 있어요. 당연히 하이패스까지 들어가 있죠. 그리고 보시면은 말리부가 원래 지금 여기에 사이드가 있는데 여기 밟는 걸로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전자식 파킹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키, 블랙박스는 전 차주가 쓰던 건데 그냥 그대로 가지고 가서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실내 등은 이렇게 엘이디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보시면은 크루즈 모드 들어가 있어요. 근데 지금 그쪽에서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쪽에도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은 말리부 치고는 옵션이 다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차량이 되게 조용하고 승차감도 좋고 연비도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실내 공간도 좁지가 않아요. 보시면은 이 전차분, 이 전차주분이 관리를 잘했다는 게, 보통 저희가 실내 클리닝을 해도 기스가 이렇게 있어요. 실내 기스가 있는데 이건 실내 기스가 일단 하나도 안 보이고요. 그리고 보시면 파킹 센서 들어가 있고, 이쪽에 보시면 이쪽에 이제 좌우측 라이트 조절하는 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냥 편안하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 가성비 차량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특별하게 말씀드릴 건 따로 없어요. 차량이 너무 괜찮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찍는 거고요. 이 차량은 가격대도 괜찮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기 때문에 와서 직접 보시는 게 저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지금까지 올뉴 말리부 차량에 대해서 리뷰를 조금 해봤는데, 이 차량 말고도 저한테는 좋은 차량이 많기 때문에 이 차량이 아니더라도 원하시는 차가 있으시면은 여기 카킬러 페이지로 연락을 주셔서 언제든 상담을 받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제가 정직한 차를 찍을 수 있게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딜러 카킬러였습니다.